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구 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비트코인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얘기 드린 시나리오 중에 첫 번째 시나리오가 이 오연장 터미널이 여기서 에이비씨로 끝나는 거 그거였는데 일단 그거는 바로 폐기됐습니다. 그렇게 마칠 것 같아 보이지 않는다. 그렇게 해가지고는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을 확보를 못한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다행히 A, B, C, D, E로 내리고 있어요. 여기가 C파가 맞는지 확인을 했는데 터미널이 끝에 하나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더블유엑스와이 또는 에이비씨로 내려왔는데 그게 더블유엑스와이인지 에이비씨인지 확인은 안 했습니다. 그냥 C파인 것 같고 저점 깨고 내려왔다가 올라가다가 내려오는 파동이기 때문에 이 파동에서 마감을 할지 이 파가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아직 모릅니다. 그래서 현재는 시나리오가 두 개가 남은 거죠. 이 파동이 마감이 되면서 이 파동은 이제 여기서 마감이 되겠죠. 좀 있으면. 그렇게 하면 이 파동이 여기서 마감되었다. 그러면 더블유엑스와이가 끝났거나 더블유엑스와이엑스지가 남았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게 한 가지이고 그게 아니다. 이 파동이 여기서 삼각형이 안 끝나고 A, B, C, D, E로 여기서 끝나다. 그래서 한 번 더 올라가다가 에이비씨가 내려와야 된다. 그런 시나리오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 파동이 마감했을 거라고 볼 수도 있는데 문제는 지금 시간이 너무 짧아요. 기간이. 그게 좀 걸립니다. 가격적으로는 필요한 파동을 만든 것 같거든요. 여기서 최대한의 노력을 했어요. 나름 최대한 노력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 파동이 여기서 마감이 되었으면 호빗 삼각형을 만든 거고요. 호빗 삼각형이 만들어졌다면 최소치가 육일팔은 나와야 되거든요. 그렇게 보면 칠팔육까지 왔습니다. 호빗 삼각형으로 봤을 때. 근데 호빗 삼각형 칠팔육 정도 오고 돌아가냐, 일 대일까지 안 가는 경우도 있냐. 육일팔 넘어가면 수비가 힘이 좋은 경우에는 지금은 공격이 위에서 내려오는 매도 세력이니까 수비가 지금 매수 세력이죠. 매수 세력의 힘이 좋을 때는 칠팔육, 팔팔육 선에서 끝나기도 합니다. 육일팔 넘겨서 끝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시간이죠. 시간이 부족하다. 그러니까 시간이 부족하다는 의미는 캔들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캔들이 좀 많이 이렇게 들어가줘야 얘가 버티는데 얘 지금 몇 개 없지 않습니까? 그게 좀 걸린다. 그런데 파동 모멘텀으로 봤을 때는 끝났을 수도 있다. 그런데 파동이 여기서 이제 끝났다고 얘기를 못 드리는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터미널 만들어서 에이비씨 또는 더블유엑스와이로 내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문제인데 여기가 불규칙 하나를 못 만들었어요. 보통 이제 파동에서 이게 마감을 하려면 이 파가 마감이 되려면 앞에 계속 지금 강세로 내려왔잖아요. 그러니까 피보나치, 호빗삼각형으로 만든 피보나치 계산하고 다 좋은데 마감을 하려면 A파, B파, C파, D파하고 E파를 마감하려면 여기가 A, B, C, D가 강세로 내려왔으니 적어도 E파는 불규칙이 나와줘야 이제 되돌리는 맛이 나는데 이 되돌리는 맛이 안 나는 겁니다. 보세요. 여기도 여기까지를 만약에 A로 본다면 여기서 A, B, C, D였다고 볼 수도 있었거든요. 여기까지 A인지 A, B, C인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내려왔다가 올렸으면 이 파동에서 끝이 나야 되는데 끝이 안 났죠. 그러면 여기까지가 A, B, C였고 D였다면 하다못해 A, B, C, D, E 이렇게도 끝이 날 수가 없고, 하다못해 여기까지가 A였다. A, B, C, D, A, B, C, D였으면 얘라도 불규칙을 만들어 줬으면 불규칙을 만들어서 올라갈 거라고 하겠는데, 지금 이제 불규칙 없이 계속 지금 밀리고 있는 상황이어서 얘가 올라갔다가 한 번 더 내려와줘야 마감이 될런가 싶기도 합니다. 물론 불규칙 없이 그냥 강세로만 했다가 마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 마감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마감했다고 지금 얘기를 못 드리는 거죠. 이 파의 마감 신호에 해당하는 더블유 엑스 와이 엑스 지가 나오거나, 그러니까 이런 거죠. A, B, C, A, B, C, 그 다음에 A, B, C, D, E 이렇게 더블유 엑스 와이 엑스 지가 안 만난 애가 그냥 쭉 면발 뽑듯이 뽑아졌다. 그러면 이게 이 파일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아니고 불규칙으로 진행한 것도 아니고, 이 파가 중간에 A, B, C 진행할 때는 그렇게 하다고 하더라도 이 파는 적어도 불규칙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 파도 지금 불규칙이 안 보여. 그러면 얘라도 좀 올라갔다가 어디까지라도 갔다가 와야 돼요. 적어도 얘라도 넘겼다가 내려와야 불규칙이라도 만들었고, 그래야 이제 반환점을 돌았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은 조금 마감했을 수도 있는데 그 가능성보다는 마감 안 하고 조금 더 내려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 마감을 얘기하기에는 조금 이르지 않나 싶어요. 리스크가 아직은 조금 더 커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상태에서 시나리오는 현재 두 가지지 않습니까? 이 파동이 여기서 마감되었다. 아니다. 이 파동이 얘 마감될 때 마감될 거다. 그리고 한 번 더 내려갈 거다 하는 게 지금 이제 시나리오가 두 가지니까, 만약에 여기서 포지션을 들어가려고 지금 기다리고 계신 분들은 막판에 불규칙이 나왔다고 한다면 여기가 스탑 로스 구간으로 잡으면 되겠습니다. 올라갔다가 올라가는 폼 보니까 얘가 그냥 이게 짊어지고 있는 짐이 너무 무겁다 그러면 다시 떨어지겠죠. 이게 무겁다는 얘기에 기울기가 너무 완만하게 올라가면 다시 떨어질 겁니다. 근데 기울기가 완만할 때 속으면 안 되는 게 그때 터미널을 만들 수도 있어요. 기울기 완만한 거 대비 터미널 잘 보시고, 기울기가 완만했는데 얘가 터미널을 만들었는데 그걸 못 보면 망하는 거고, 만약에 터미널을 만들었다 그러면 올라가는 놈인 거고요. 터미널 안 만들었는데 그냥 계속 굼벵이처럼 꾸물거린다 그러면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셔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나리오 두 가지로 놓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D 파동은 강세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강세를 유지할 수 있을란가 싶긴 합니다. 근데 만약에 강세가 유지가 안 되면 이제 불규칙으로 만들어지는 거고, 불규칙이 만들어지면 이 추세선, 이 주황색 선이 어디서 온 건가 하면요, 좀 멀리서 왔어요. 이 주황색 선을 타고 올라가면서 나중에 여기 나무 늘보처럼 걸쳐 있다가 밀리게 될 텐데 라는 생각을 한 게 이때거든요. 작년 이때부터 그 생각을 했는데 여기하고 여기를 연결한 추세선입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뚫고 내려왔다가 올라간 거죠. 그래서 이번에 뚫고 내려오면 이제 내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삼각형의 불규칙, 여기 불규칙이었으니까요. 기억나시죠? 여기 A, B, C, D로 진행했던 거. 그래서 불규칙으로 지금 올라간 파동이니까 여기 추세가 꺾이면 일 차 신호, 이제 꺾이는 신호가 뜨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오렌지 선을 깨고 내려오면 얘는 살짝 불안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그 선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으니까 이미 냄새를 많이 피웠죠. 여기도 이제 뚫고 내려갔다가 올라갔으니까 여기도 지금 일봉상으로는 그러니까 뚫고 내려왔어요. 그래서 올라가게 되면 아마 이 상태에서 바로 올리지는 못할 것 같고 강세를 만들기는 힘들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계속 불규칙을 못 만들었으니까. 그래서 만약에 내려와서 불규칙 만들고 올라가면 이 파동은 이제 마감될 가능성이 크다. 그런데 이 파동이 조금 더 올릴 수는 있겠죠. 얼마나 내릴는지 모르겠는데 그 내려온 파동에 따라서 A, B, C, D 만들고 이 파가 일 대일 정도 만들 수 있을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렇게 불규칙 만들고 올리면 파동 끝자락이라면, 제가 지금 끝자락이라고 얘기 드리는 이유는 오렌지 선에 거의 지금 나무늘보처럼 붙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이게 똑딱하고 부러지면 부러질 수 있는 지금 현재 상태입니다. 그래서 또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일 대일로 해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리스크도 있다. 올라가는 기울기에 달려다. 이 바가 어떻게 올라가는지는 올라가는 기울기가 팽팽하면 좀 더 올라갈 수 있을 거고, 올라갈 때 주름지게 올라가면 이때 이미 분산하면서 올라가는 거다. 그래서 막판에 쭉 뽑고 쭉 빠질 거다. 그렇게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요, 막판에 쭉 뽑고 쭉 빠지는 모양이 나오는 경우가 많고, 그렇지 않고 처음부터 쭉쭉쭉 올리면 밀렸다가 다시 올리는 파동으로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는 이제 요거 마치고 바닥 찍고 올라갈 때 파동 보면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공감이 가시면 공감 버튼 눌러주시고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한번 살펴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